영혼의 안식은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진정으로 바라는 평온일 것입니다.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잠시 숨을 고르고 내면을 돌아볼 시간을 갖는 것은 소중합니다. 고요한 마음으로 자신을 이해하고 성찰하는 과정에서 진정한 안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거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며 위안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익숙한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경험을 통해 마음의 짐을 덜어내기도 합니다. 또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현재를 받아들이는 연습은 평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이러한 영혼의 안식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부디 삶의 여정 속에서 평화로운 안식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